안녕하세요. 주식마니입니다. 내일 뭐사지 코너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시황입니다. 코스피가 1.8% 또 하락했습니다. 코스닥은 3.4% 하락했는데요. 이거는 따로 설명할 말이 없을 정도로 패닉셀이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그렇게 큰 물량을 파는 게 아닌데, 개인들의 신용이나 미수 물량, 그 다음에 스탁론 물량들이 이렇게 쏟아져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을 공매도도 좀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게 시장의 우려 섞인 인플레이션이나 테이퍼링, 중국 전력난 이런 것들 다 떠나서라도 지금 이 정도의 패닉셀은 좀 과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이렇게 상승을 할 때 이제 조정이 끝났다는 안도감으로 또 추가적으로 또 신용을 아침부터 이렇게 고점에 쓰신 분들이 좀 제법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후에 오히려 지수가 반락하고 나니까 또 그 신용 물량들이 다시 또 오후에 또 반대매매 우려 속에 또 마지막 장 막판 다 돼서 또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런 지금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시간에도 지금 미국장이 장 시작했을 때는 좀 많이 빠졌다가 지금은 또 약간 낙폭을 줄이긴 했습니다. 그래도 지금 한 0.4% 정도 마이너스로 지금 가고 있고요, 나스닥이. 근데 이게 애초에 고점 대비 낙폭이 있을 거라고는 했지만 이렇게까지 한 번에 많이 빠질 줄은 아무도 몰랐는데요. 지금 레벨을 보게 되면은 2400, 400대부터의 그 고점을 찍으러 올라갔을 때 대비 보면은 피보나치 60%를 지금 일단 깼고요. 이제 2850이 반등 지점이 되냐 안 되냐가 이렇게 관건입니다. 일단 내일 아침에도 또 반대 매매 물량이 좀 출회되면서 아침에 또 장이 또 흔들리겠죠. 그리고 그 이후에 어째 될지는 또 오늘처럼 또 다시 또 한 번 더 반복되면은 진짜 이제 개미들 그 신용 물량은 거의 다 털린다고 봐야 됩니다. 일단 내일은 그래도 오전보다는 오후가 조금 낫지 않을까. 이렇게 연속으로 이렇게 급하게 빠졌으면은 이제 또 이렇게 잠깐이라도 이렇게 반등이 나와야지 정상입니다. 3000까지 바로 이렇게 올라가지는 못하더라도 일단 2950까지는 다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게 지금은 예측을 하는 게 무의미할 정도로 시장이 너무 망가져 있다고 봐야 됩니다. 일단 위에 크게 형성되었던 큰 박스도 지금 오늘 깨졌고요. 오늘 아침에 이렇게 다시 회복하면서 위로 3000 위로 이렇게 회복하나 했더만은 그냥 바로 10시도 안 돼서 무너지기 시작해서 이제 오후 늦게까지 최저점을 찍어버렸죠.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오늘 종목도 보면은 거의 몇 종목 빼고 다 떨어졌습니다. 이게 업종도 보면은 어제하고 비슷하게 컨텐츠 관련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쪽만 약간 오르고 거의 다 이렇게 하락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별 종목 일부, 이제 건설주 일부는 정치 테마주죠. 파미셀은 발기부전 치료제 이슈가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 동양생명은 아마 금리 인상, 보험주들이 금리 인상 효과로 조금 올랐네요. 이 정도로 좀 심각합니다. 시장이 지금 좀 많이 심각해졌습니다. 코너 종목 중에 유일하게 살아남은 게 바른손이앤에이 한 종목 남았습니다. 나머지는 다 손절 나왔고요. 이 종목도 일단은 컨텐츠 관련주로 이렇게 오늘 시장이 전반적으로 컨텐츠 관련주들은 살아남는 모습입니다. 엔터주들하고. 그래서 이 종목도 봉준호 감독 차기작 이슈도 있고 이래서 오늘 한 5% 정도 오르면서 그래도 나름 잘 선방하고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요즘에는 오징어 게임 여파로 컨텐츠 관련주들이 좀 전반적으로 강하고 나머지는 거의 다 2차전지주들도 얼마 전까지는 괜찮다가 최근에 다시 또 다 부러지고 있죠. 아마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종목들도 대부분 다 모양이 다 비슷할 겁니다. 이렇게 잘 가다가 이렇게 툭 부러져 있는 이런 모습일 겁니다, 아마.
그래서 오늘은 포트폴리오에 들어있는 종목들을 정리할 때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포트에 있는 종목을 본인이 매수할 때 기준으로 일단 나눠야 됩니다. 첫 번째 나누는 기준은 이게 장기로 보고 산 종목인지 아니면 단기 또는 스윙으로 보고 산 종목인지를 나눠야 됩니다. 장기로 보고 산 종목은 일단 판단하는 방법이요. 내가 장기로 보고 샀을 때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이 있었을 겁니다. 그게 살아있는지를 일단 먼저 체크해야 됩니다. 이 종목을 내가 산 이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니까, 실적이 좋을 것이니까, 아니면은 성장성이 좋아서 그런 모멘텀이 살아있는지를 먼저 체크해야 되고요. 이게 모멘텀이 지금 시장에서 소외받거나 죽었다 이러면은 장기 종목이라도 다시 팔아야 될지 고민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모멘텀을 체크하고, 그 다음에는 일단 차트 지금 분석이 좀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큰 추세가 살아있는지를 먼저 또 확인해야 됩니다. 큰 추세. 단기적인 추세는 대부분 종목이 아마 다 깨졌을 겁니다. 그래서 큰 그림으로 봤을 때 그래도 이렇게 우하향이 아니라 횡보 내지는 우상향 큰 흐름이 깨졌는지를 일단 체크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멘텀도 깨져 있고 추세도 깨졌다 그러면 장기 종목이라도 매도를 좀 고려해야 되는, 손절을 고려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 중기, 스윙 종목은 아마 살 때, 매수할 때 기준을 잡았을 겁니다. 위로 익절 가격, 그 다음에 손절 가격 잡았을 겁니다. 그래서 손절 깨진 종목은 당연히 잘라 컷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 익절 위로 갔었던 종목들도 당연히 익절 라인은 잘랐을 거고요. 근데 손절을 못했는데 지금 이게 팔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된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아마 손절 라인을 깨고 내려간 종목들 중에 이 종목도 마찬가지. 내가 단기, 중기 스윙을 탔지만 그래도 손절을 지금 굳이 안 하고 기다려야 될 이유가 있는지를 또 확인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인성정보란 종목을 샀다.
뭐 단기 스윙으로 보고 샀지만 이 종목은 뭐 코로나 시대 그리고 이제 앞으로 with 코로나로 가면 갈수록 뭐 재택치료 등으로 이슈가 있을 만하다. 지금 뭐 추세 깨졌고 손절 라인이 깼지만 그래도 좀 기다려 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뭐 그런 이유가 있으면은 그래도 좀 고려가 가능하겠지만 전혀 앞으로 뭐 미래도 불투명하고 이 종목 자체가 뭐 판단하기 어렵다 이런 것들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내려가고 있는 종목은 이렇게 추세선을 그으신 다음에 최대한 그래도 추세 상단 걸렸을 때 이렇게 손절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다 내려가 가지고 추세 하단에 걸려 있을 때 이런 데서는 지금 패닉 셀 나오는 장에서 이렇게 매도하는 것은 오히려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한번 패닉 셀이 나와서 주가가 빠지고 나면은 이게 뭐 큰 폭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오긴 합니다. 이게 그 폭이 뭐 크게 뭐 10% 뭐 이렇게는 안 나오더라도 그래도 한 5% 이상 반등이 나올 때, 그러니까 매도로 결정한 종목이라도 반등을 줄 때 매도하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뭐 예를 들면 이게 모헨즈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걸 내가 단기로 보고 샀다. 그래서 애초에는 예를 들면은 뭐 121선이 깨지면 팔겠다고 해서 샀지만 지금 손절을 못하고 지금까지 왔다. 그러면 이게서 지금 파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손절 라인 깨고 내려와 가지고 지금 1년선 기준으로도 거의 저점 부근에 있죠. 이럴 때는 지금 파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종목을 팔아야겠다, 손절을 해야 되겠다 마음이 들더라도 지금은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기다리고 약간의 반등이라도 나올 때 뭐 한 5,500원 이상 올라갈 때 그 위에서 이렇게 손절을 하더라도 해야 되는 겁니다. 뭐 KGETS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유지하고 있을 때 이런 데서 매수했는데 뭐 깨고 내려갔다. 그럼 지금 이미 많이 내려갔죠. 이런 상태에서 바로 지금 패닉셀에 동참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놓고 지금 추세 하단에 있잖아요. 그러면 반등을 줄 때 그래도 이렇게 15,000원 위로 올라갈 때 이런 데서 이렇게 손절을 해야 되는 겁니다. 손실을 좀 줄이면서.
그러니까 매도를 해야 되겠다고 결정한 종목들을 매도할 때도 그래도 반등 줄 때 매도하는 게 맞다는 겁니다. 지금의 하락이 단기적으로는 되게 좀 과도한 하락이라고 대부분 다 판단할 겁니다. 이렇게 패닉셀일 때는 그냥 매도에 동참하면은 무조건 손해가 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패닉셀은 동참하지 말고 그래도 반등 줄 때 손절을 해야 된다. 이거는 HRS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큰 그림에서 보면은 아직까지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거죠. 이 박스 상단으로 올라간 다음에 박스 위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 종목이니까 이런 종목들은 굳이 지금 이렇게 빠진다고 해서 손절이나 매도에 동참할 이유는 없습니다. 이게 여기만 지켜주면은 장이 돌아설 때 오히려 더 크게 돌아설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종목들도 아마 살펴보다 보면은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보고 이렇게 하면은 조금 아마 보일 겁니다. 여기가 없고 이 안에 있다, 이러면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 종목이다 그러면은 현재 위치가 여기다 그러면은 기다려야겠죠. 일단 추세 하단부에 붙어 있으니까 상단까지 갔을 때 요런 데서 매도를 해도 해야 되는 겁니다. 일진파워라는 종목은 추세 일단 단기 추세는 깼죠. 여기. 그리고 2단 두 번째 추세도 이게 기준봉의 중심 가격도 지금 깬 상태입니다. 이런 것들은 오늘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갖고 있었다 이러면은 여기가 깨질 때 기준봉의 중심 가격이 깨질 때 손절을 해야 되고요. 만약에 현재도 지금 손절을 못했다 그러면은 살짝이라도 반등 줄 때 손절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한전산업이란 이런 종목은 지금 일단 단기 추세는 깨지지 않았죠. 이렇게 단기 박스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오늘 마이너스 한 13% 떠서 많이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단기 박스 유지는 하고 있다. 만약에 손절한다면 이 박스가 깨질 때 손절을 해야겠죠. 신성통상이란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이렇게 추세가 쭉 유지하고 올라가다가 깨졌죠. 원래는 이게 처음에 깨질 때 이렇게 팔았어야 되는 겁니다.
코프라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단기 추세는 깨졌죠, 여기가. 근데 또 중기 추세로 보면은 앞에서 이렇게 급등하기 직전에 이렇게 만들었던 수렴 형태의 박스 위에는 일단 걸려서 이렇게 지지를 일단 1차적으로 받아주는 모습이죠. 그러면 있는 것들은 한 번 더 고민해 볼 필요는 있다. 그리고 여기에서 반등이 나올 때 손절을 하더라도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원바이오젠이라는 종목도 손절이 나왔지만 보면은 큰 추세로 보면은 이게 추세 하단이 깨지지 않았죠. 그래서 이 종목도 기다렸다 반등 줄 때 손절하는 게 좋은 모습입니다. 메리츠 증권인데 이 종목은 이렇게 큰 추세가 이렇게 살아 움직이다가 오늘 추세가 깨졌죠. 이렇게 크게. 근데 오늘 같은 패닉장에 이렇게 깨진 것들은 아마 금방 다시 돌려 세울 가능성이 좀 큽니다. 뭐 증권주가 최근에 또 뭐 안 좋다는 얘기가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증권주들 돈을 잘 벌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뭐 배당도 좀 잘 주는 편이죠. 현대로템이 큰 종목도 지금 일단 당 추세는 깨졌네요. 근데 자세히 보면은 여기 아래에 전저점하고 이렇게 연결해 보면은 추세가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아직까지는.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 깨지면은 추세 이탈이죠. 근데 이 큰 종목들은 내려오게 되면은 1년선 근처에서는 지지를 아마 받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동진쎄미켐은 이때 뭐 삼성 인수 뉴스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더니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크게 안 깨지고 유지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종목들은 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아모센스 이 종목도 잘 버티고 있네요. 이 안 좋은 장에 이렇게 계속 작은 박스를 만들어주고 있네요. 꼬리가 계속 달리는 게 좀 기분 나빠 보이지만 이러다가 또 박스 뚫고 올라가면 또 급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오늘 그 종목을 뭐 돌려보면서 어떻게 기준을 잡을까 보니까 대부분 종목들이 차트 모양이 다 비슷합니다. 이렇게 최근에 이렇게 잘 올라가다가 이렇게 툭 부러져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추세를 대부분 다 깨고 내려가거나 단기적으로 있는 추세를 다 깨고 내려간 상태로 이렇게 현재 주가가 이 정도 위치에 보통 위치하는데요.
뭐 이렇게 내려가는 뭐 주가는 아까 얘기했듯이 추세 하단에서는 팔지 말고 반등할 때 팔자. 그리고 이게 깨진 종목들도 단기 반등 나올 때 팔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세가 뭐 단기, 중기 추세가 안 깨진 종목들은 조금 더 기다리는 게 괜찮아 보입니다. 물론 뭐 미수나 신용 쓰신 분들은 뭐 그 전에 반대매매 나오기 전에 잘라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요. 일단 그렇게 그 본인 계좌에 있는 포트에 있는 종목들을 한 종목씩 한 종목씩 살펴보면서 정리해야 될 종목들과 뭐 계속 가져갈 종목들을 나누어서 단기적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뭐 대응을 잘 못하겠다, 그래서 종목을 이렇게 뭐 어떻게 파악이 안 된다 그러신 분은 그냥 대응 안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뭐 댓글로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그 종목 봐드릴 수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누가 다른 사람이 분석해 주는 게 이렇게 크게 뭐 귀에 잘 들어오지도 않을 거고 그게 뭐 맞다 안 맞다 판단도 잘 안 서실 겁니다. 본인이 판단하는 게 가장 정확할 수 있고요. 지금 이렇게 장이 막 패닉셀이 나오고 무너질 때 보면은 주식시장이 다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또 어느 순간 되면은 또 반등하기 시작하면 또 다시 살아나는 게 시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종목들이 다 우수수 떨어지고 시장이 막 무너질 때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뭐 매매는 줄이더라도 공부는 계속 해야 되는 게 또 다음을 위해서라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차트를 제가 쭉 돌려보다 보면은 예전에는 사기 좀 부담스러웠던 위치에 있던 이런 종목들이 지금 좀 부러진 상태에서 지금은 그래도 뭐 서서히 모아가면 되겠다고 생각되는 종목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삭죽기라고 하죠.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는 종목들을 보고 앞으로 뭐 성장성이나 이런 것을 잘 파악한 다음에 이렇게 장기적으로 좀 끌고 갈 종목들을 지금 이렇게 모아두는 것도 이제부터 조금씩 모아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이 이렇게 떨어질 때는 한도 없이 막 떨어질 것처럼 보여도 일방적으로 이렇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떨어지다가도 반등 주고 떨어지고 반등 주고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지. 그래서 반등 줄 때 일부 좀 매도하고 기다렸다가 또 반등 줄 때 또 일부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자꾸 손실을 조금씩이라도 줄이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아니면은 그냥 뭐 한 지금부터 한 3에서 한 6개월 정도 그냥 계좌 닫아놓고 그냥 안 보는 게 제일 나을 수 있습니다. 그냥 계좌는 보지 말고 좋은 종목 있는지 종목들만 조금 공부하면서 종목들을 나중에 장이 좀 좋아졌을 때 사야 될 종목들을 미리미리 공부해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다음 이번 주까지는 그냥 이렇게 가고요. 주말부터 제가 또 종목들을 많이 돌려봐서 나중에 좀 장이 돌았을 때 조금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사 모으면 좋아질 종목들을 한번 추려서 이렇게 또 정리해서 이렇게 영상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매일매일 좀 힘든 장 좀 잘 견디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계좌 포트 정리도 좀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내일도 성공투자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만이었습니다.